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. 저는 이 마이크가 가운데나 왼쪽에 있는 게 좋은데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혹시 제가 설교 잘 못하면 이 마이크가 오른쪽에 있어서 잘 못한 걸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저희가 이 학창 시절부터 지금까지 네가 학문의 세계에 가장 영향을 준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저는 언제라도 지금까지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. 한태동 교수님이라고. 그래도 인생 살 만큼 살았는데 치사하게 여기 계시다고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고, 정말입니다. 근데 오늘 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학교 다닐 때 열심히 하라고 했는데 공부 잘 못했어요. 그래도 그 학문의 틀이 뭔지 그나마 어렴풋이 알게 됐고, 그 후에 목사니까 어쩔 수 없이 공부할 수밖에 없는데, 그 가운데 쭉 나에게 보이게 보이지 않게 영향을 주신 분임에 틀림이 없기 때문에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는 꽤 오래됐지요. 건물은 옆에 한경관 건물이지만은 예배 드릴 때 어떤 때는 도망도 갔고 그랬지만 그래도 나름 지금 생각해 보면 착실하게 참석했어요. 그리고 한 2학년부터는 참석 안 할 수 없는 게, 요새는 모르겠어요. 그때는 우리가 그 노래하는 그룹이 있어가지고 더블 퀄텟이 복사중창 8명이 했는데, 지금 생각해도 잘했어요. 한 2년 반 했기 때문에 채플 빠지고 싶어도 못 빠져요. 그때부터는. 그래도 좀 잘했다니까 별로 속으로 웃기네 그런 얼굴로 쳐다보시는 것 같은데, 또 전국대회에서 1등 했어요. 별로 안 놀라시네. 뭐 그 정도 가지고. 그때 학비가 한 12, 3만 원 할 때인데 상금 70만 원 받았어요. 이제 조금 반응이 있으시네. 그리고 피아노 한 대 하고, 예, 그래요. 예, 그런 게 있는데, 예, 지금 생각해도 참 잘했어요. 그러니까 나는 그 중에 제일 못한 사람이었는데 나는 안 한다고, 근데 끌려가가지고 할 수 없이 했는데, 예, 항상 채플 그러면, 예, 그 생각이, 예, 먼저 나요. 예, 그리고 전혀 이 설교와는 상관없는 지금 여기 계시니까 말씀인데, 한태동 교수님에 관한 얘기만 해도 한 시간을 해야 될 거예요. 그런데 나보고 15분 설교하라 그러더라고. 예, 근데 뭐 시간 되는 데까지 하는 거죠. 예.
그래요. 근데 그 언젠가 그게 몇 학년 때인지 모르겠어요. 아마 제 생각에는 그 바로 합창 그 중창단 만들기 직전이니까 2학년 때가 맞네요. 그래도 이 같이 성가한다고 이렇게 모여 이제 하는 중인데, 그때 마지막 그 순서가 한태동 교수님 그 축도하는 순서예요. 예. 그런데 축도 때 원래 눈 감잖아요, 관례로. 근데 내가 눈 뜨고 봤어요. 예. 왜냐하면은 나도 모르게. 예. 우리 다른 때 눈 안 뜨거든요. 근데 눈 뜨고 봤는데 한태동 교수님 그때도 안경 끼시고 헤어스타일은 지금과 똑같고 색깔이 그때도 흰머리 많으셨지만은 이제 그때는 조금 덜하지만 그 안경 밑으로 이 눈물이 쭉 흘러내리시더라고. 근데 뭐 잘은 모르지만 그때 들은 얘기로 한쪽 눈에서 나오는 눈물이 그렇게 흘러야 진짜라면요. 예, 그래서 아 이게 진짜 그때만 해도 나름대로의 좋은 의미에서의 신선한 충격이었는데, 예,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 이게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돼요. 지금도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지만은 뭐 죽을 때까지 배워야지요. 그리고 새로워져야죠. 예, 그런데 어쨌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된 거는 부족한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회장직 맡게 되고, 그래서 이 마지막 채플이라고 와서 이렇게 설교하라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왔어요. 그 2층에 있는 분들은 내가 이 시간 이후에는 안 쳐다볼게요. 기분 나빠서가 아니고 이 조명이 있어가지고 위에 보면 눈이 좀 많이 부셔서 이해해 주기 바래요. 예. 근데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우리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하고 이제 다 마치고 기도, 예, 그리고 같이 가재요. 예, 분명히 당신은 십자가 혼자 달리는데 또 기도하러도 같이 가잖아요. 물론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혼자 뭐 했다 하는 것도 몇 가지 있지만 구체적인 내용이 있는 건 없어요. 여기 보면 다 같이 뭘 하신다고 같이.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지금 이 시간 예배 시간인데 예배 같이 드리잖아요. 우리는 구원은 개인적인 거잖아요. 그래서 아무리 숫자 많아도 세례 각각 받아야 되고 성찬 각각 받아야 되고. 그런데 항상 보면 이 교회에서는 함께 하는 거를 요구하고 우리가 또 이렇게 예배 드릴 땐 또 역시 마찬가지고 그렇다는 거예요. 이거에 대한 그 숙제가 우리에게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남아 있는 거죠.
예, 그런데 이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 지을 때 두 가지잖아요. 하나는 이 보이는 세계, visible world가 있고 또 다른 한 가지는 보이지 않는 세계, invisible world가 있어요. 눈에 보이는 세계도 나름 중요하지만은 어떤 면에서는 안 보이는 세계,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중요한지도 뭐 지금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. 소리부터 시작해서 시간에서 우리 사고 생각에서부터 쭉 보면은 그게 오히려 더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을 보는데, 함께 있다고 하는 게 눈에 보이는 사람 이게 함께 얘네들 기도하라 그러니까 TV 자기나 하고 그런 의미는 아니잖아요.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함께 한다는 게 바로 그런 의미예요. 그러니까 난 지금 혼자 십자가 지러 가지만은 봐라, 이 좀 있으면 이 교회 세워질 텐데 교회의 근본이 뭐냐? 하나 되는 거 아니냐, 여럿이. 그거를 알아야만이 우리 교훈이 진리와 자유지만은 진정한 자유함의 의미를 또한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적지 않은 이런 세월 동안에 그래도 나름 교회를 위해서 또 그다음에 필요한 지역사회와 기타 등을 위해서 애를 쓰면서 살아왔는데, 보면 아직도 한참 더 할 것 같은데 이제 조금 있으면 정년이에요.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거죠. 나도 예전에 이만한 나이뿐만이 아니라 처음 목회 시작할 때도 아이, 저 양반들 왜 저래 그랬는데 이제는 내가 그런 얘기 듣는 입장이 됐잖아요. 그리고 부목사님들이 여럿 있는데 요새 뭐라고 말도 안 해요. 못해요. 왜? 우리 지금 막내가 33살인데 이제 오는 사람 다 그거보다 아래인데 그건 내가 뭐라고 얘기하겠어요. 그러니까 뭐 얘기 못하지요. 뭐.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뭔가 하니 뭐 이렇게 생각을 하던 저렇게 생각하던, 내가 저런 길을 택하던 이런 길을 택하던, 내 중심이 정말로 온전히 서 있을진데 우리 하나님은 항상 원하는 게 있잖아요. 우리가 함께하기를 원하잖아요. 보세요. 탕자에 비해서 탕자는 멀리 가서 딴짓하지만은 그 아버지는 마음이 아들과 함께 하잖아요. 그러니까 돌아올 때 받을 수가 있죠. 그 맏아들은 굉장히 효자 아니요. 그런데 마음이 함께하지 않으니까 와도 나쁜 놈 취급하잖아요. 이 탕자를. 바로 그 차이인 줄로 믿습니다. 우리의 이런 마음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? 넓은 마음이다 얘기를 해요. 넓은 마음이라는 건 뭐예요? 좁은 마음의 상대적인 거죠. 그런데 우리가 넓은 마음 말고 또 다른 한 가지 마음이 필요한데 그게 듣는 마음이잖아요. 우리가 열왕기상 2장 2절에 보면 성경에 다윗 왕이 죽을 때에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하지요. 두 가지죠. 하나는 하나님 말씀 잘 들어라. 또 다른 한 가지는 너 힘써 대장부가 돼야 돼. 어떻게 솔로몬이 왕궁에서 태어나서 자랐으니까 몸이 유약하니까 너 임마 칼싸움 배우고 나가서 전쟁에서 이겨야 될 거 아니야. 그 얘기 아니잖아요. 근데 이것을 하나님이 정리를 해 주신다고. 왜? 우리가 아는 대로 1000번째 드리잖아요. 후에 하나님 꿈에 나서 야 뭐 줄까 그랬더니 아이고 내가 나한테 우리 아버지 다윗 왕에 비하면 저는 발뒤꿈치밖에 안 되는데 저에게 지혜 주세요. 그래야지 하나님의 백성 잘 다스리잖아요. 얼마나 기특해. 이것저것 달라고 하는 거 눈에 보이는 거 얼마나 많은데 지금 그게 아니라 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훑을 줄 아는 친구니까 하나님이 기꺼이 그래 내가 너 줄게. 그 지혜가 뭔지 아니? 지혜가 듣는 마음이야. 이게 성경에 나오는 얘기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뭘 주나요? 보통은 뭘 줍니까? 그러면 사람들은 대답하기를 부귀영화 얘기하는데 부귀영화가 아니고 그건 세 번째고 두 번째로 주시는 게 있는데 예, 넓은 마음이요. 아마 그게 정확하진 않은데 열왕기상 4장 29절인가 그럴 거예요. 예. 그게 넓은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. 그게 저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예전에 저는 세상에 이렇게 쭉 지나면서 참 고마운 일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좋은 교회, 좋은 목사님, 또 좋은 학교, 좋은 선생님들 만난 게 저는 굉장히 큰 복이에요. 예, 그런 면에서 우리 한 교수님한테 지금도 굉장히 감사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왜? 넓은 마음이 뭔지를 알았거든. 그때는 그게 몰랐어요. 지나고 보니까 그게 그거예요. 예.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감히 얘기하는 거는 인생 요만큼 더 살았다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넓은지 사람은 측정할 수 없어요. 많은 안 되면 본인이 알겠죠. 그리고 하나님이 아시겠죠. 아무리 많은 것을 줘도 좁으면 못 담잖아요. 근데 넓으면 넉넉하게 담잖아요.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인생길을 헤쳐나가면 그러면 틀림없이 귀하고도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 아무쪼록 이 나라가 얼마나 앞으로 미래가 될지 누구나 다 염려하잖아요. 더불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는 사람들 아니에요. 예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좁은 데서부터 시작했으면 어휴, 하나님, 저 예수님 이 땅에 안 오지요. 예, 그런데 넓은 마음이니까 사람 몸 입고 왔잖아요. 또 와서 너는 구원받고 너는 안 되고 이거 아니잖아요.
보세요. 예전에 모 스님을 갖다가 모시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그래서 우리 교단에 어느 목사님이 문제가 돼서 노회에서 어떻게 중이 와가지고 찬송을 부르게 만드냐. 그리고 넌 또 거기 참석한다며. 야, 이거 가만히 두면 안 되겠다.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딱 한마디 했어요. 보세요. 우리가 찬송 부를 때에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하고 부르지 않습니까? 왜? 스님은 만백성 중에 하나 아닙니까? 왜 이렇게 좁게 사시려고 그럽니까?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은 저들에게도 가능한 겁니다. 받아들이고 아니건 그 손에 달렸지만은. 그래서 아무도 얘기 못했대요. 오늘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. 또한 이것이 연세신학 정신인 줄로 압니다. 저는 지금도 이 학교 다녔던 것을 굉장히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그때에 배웠던 많은 것들이 지금도 내 삶 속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자신 있게 얘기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한 여기 우리 성수 선배님도 계십니다만은 우리 은사님들 또 선배님들에게 감사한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. 아무쪼록 이제 방학이지요. 방학은 신나는 거죠. 어머, 아닌가 봐. 학장님, 예, 방학하지 말고, 예. <laughs> 그래요. 아무쪼록 여러분들 보이는 세계, 보이지 않는 세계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여기 머리 숙인 주님의 귀한 자녀들 위에와 특별히 연세 발전을 위해 평생을 헌신해 오신 한태동 교수님 네 분 위에와 연세신학 공동체가 장차 감당해 나갈 거룩한 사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